네, 안녕하십니까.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고점에서 물리지 않는 방법. 근데 고점이라는 게 좀 애매하겠죠. 이렇게 봉우리가 없는 것들도 많고 차트가 너무 많아서 종류나 패턴이 너무 많죠. 그래서 제가 기존에 만들어 놓은 매매 기법을 좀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좀 들으시고, 정말 간단해요. 예, 정말 간단하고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조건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 조건, 중대형주만 해당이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조건, 저 PBR 공략이 좋습니다. 하지만 저 PBR이 아니라 그래도 평균 에버리지 보시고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겠죠. 근데 PBR 자체를 보실 수 없거나 어렵다 생각하신 분은 굳이 넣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33일선은 우상향인 종목에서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세팅 방법과 그 세팅을 하면 바로 실전에서 쓸 수 있게끔 지원되는 종목들 몇 개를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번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강의라고 해야 되나? 예, 강의를 지금. 자, 이제 더 이상 내 인생의 떡락은 그만. 예, 이제 떡락은 없습니다. 그럼 뭐냐? 한 달에 1,000만 원 벌 수 있는 방법. 예, 제가 만든 32, 발음도 어려워요. 자, 20선 3선 파생 기법으로 한번 수익금을 최대한 한번 늘려보는 그런 방법으로, 진행 조건을 맞춰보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자, 우선 저번에도 1탄에서 보여드렸던 컴투스라는 종목입니다. 예, 컴투스라는 종목 자체를 자, 이렇게만 봐도 고점이니 가면 안 된다. 그러면 여기서 해석을 해보면, 자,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놨는데 좀 이따 이제 마지막에 세팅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겁니다. 예, 그래서 자, 끊어서 볼 때 3년치를 줄여보라. 예, 3년치를 줄여봤고, 자, 그럼 매매해야 되는 포인트와 매수해야 되는 포인트, 그리고 매도해야 되는 포인트를 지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부분적으로, 예, 코로나 시국이죠. 코로나 시국이 끝난 상태에서 많이 올랐을 때, 그리고 하락을 할 때, 이렇게 두 가지로 이제 보면 되는데, 자, 많이 오른 거예요. 지금 6만원대에서 17만 8천원이 간 거죠. 예, 차트를 해석할 때는. 자, 그리고 아주 두꺼운 주황색 선 요게 보이실 거예요. 요게 무슨 선이냐? 예, 33일선이고요. 예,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21선 3개를 쪼개놓은 겁니다. 21선 3개를 어떻게 쪼개냐고요? 예, 그것도 마지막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33일선이 우상향으로 올라가 있을 때만 힘을 받고, 예, 수익을 낼 수 있다. 그 33일선이 우상향 자체가 좋을 때 이렇게 올라가신 게 좋고, 자, 그러면 여기서 20선 3개를 쪼개놨는데, 예, 이렇게만 확대해서 볼게요. 자, 20선 하나, 둘, 세 개를 쪼개놨는데, 예, 모양이 좀 틀리죠? 가격도 좀 틀리고 격도 틀리고, 이제 envelope나 볼린저 밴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매매 방식까지 만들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연구해서 이건 만든 거니까 누구도, 예, 저 특허권이 있다면 특허를 내야 되는 건데 <laughs> 솔직히 필요 없죠. 예, 자, 그러면 33일선이 아래로 하향이죠. 하향일 때 들어가서 21선에서 체크를 하는 겁니다. 자, 매수선이 어디냐? 맨 위에 21선 위에 캔들이 올라왔을 때 그러면 매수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종가 기준으로 매수를 했다고 쳤을 때 21선 이후 종가 기준, 요 날이죠. 4월 2일 그러니까 종가 기준이 9만원대죠. 90,800원입니다. 그리고 매수를 해놓고 언제 파느냐? 21선 아랫선이 뚫렸을 때 종가 기준으로, 그러면 5월 21일 이렇게 되겠죠. 5월 20일 날 매도. 이때 가격은 종가 기준으로 10만 8,300원입니다. 그러면 90,800원에서 10만 8,300원, 이렇게 한번 수익을 낸 거죠. 33일선이 우상향일 때만 가능한 거고. 자, 이제 반대로 또 어려우신 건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니까. 자, 한 종목에서만 여러 번 먹을 수 있다. 기회만 포착한다면. 자, 그러면 자, 이날도 고가 기준으로 뚫고 올라간 날이 6월 29일, 컴투스 기준으로, 그리고 급등을 했네요. 급등을 해주고 6월 29일 날 매수를 하셨으면 종가 기준으로 10만 8,500원에 사셨고요. 그 다음에 올라온 상태에서 21선 뚫렸을 때, 요때 요 날이죠. 그러면 7월 27일, 요때 종가 가격이 12만 1,700원. 그러면 10만 8,000원에서 한 12,000원 주당, 12만 14,000원 정도의 수익이 났네요. 14,000원 정도의 수익이, 아이고, 이거는 만 종가 기준으로 12만 1,000원, 13,000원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 상태에서 매도를 하시고 다시 한번 33일선이 이쪽에서 또 올라오고, 위에 보시게 되면 21선 맨 꼭대기 선을 뚫지 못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죠? 다시 하락을 하죠. 그래서 빵 쳤어요. 이때는 좀 물릴 수 있겠다. 이 상태에서 종가 기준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죠. 왜? 33일선이 꺾여 있죠. 아래로 꺾여 있으니 들어가시면 안 된다. 이해가 안 되시면 몇 번씩 보세요. 33일선이 아래로 꺾이고 다시 한번 꺾이고 또 꺾였습니다. 자, 그럼 언제 들어가야 되느냐? 다시 33일선이 바닥을 만들고 치고 올라갈 때죠. 이때 33일선이 꺾이고 그물 하나 그어보면 되겠죠. 이렇게 그물 바닥권에 하나 딱 그으면 각이 생기죠. 각이 생겼죠. 올라가는 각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선 들어가면 안 되겠죠. 꺾이고 있으니까 올라가는 상태에서 이때는 타나이죠. 이때 종가, 그러니까 11월 20일 날 종가 기준으로 12만 1,100원이네요. 종가 기준으로. 그리고 아래쪽을 뚫는 부분이 쭉 올라와서 여기서 종가겠죠. 종가가 14만 4,700원, 12만 1,000원, 23,000원의 수익이 났어요. 주당. 그쵸? 자, 어떠세요? 계속 보면. 그리고 아직도 33일선이 서 있죠. 그럼 버리지 마세요.
33일선이 서 있다면 버리지 않는 겁니다. 33일선이 서 있으면 버리지 않고 쭉 갖고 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33일선이 하단 부분으로 치고 나올 때, 그리고 여기겠죠. 요 날짜, 예, 종가 기준으로 보는 건 원래 더 먹을 수 있지만 종가 기준으로 16만원대까지, 예, 종가 기준 16만원이고 고가 기준으로 16만 7천원인데, 예, 요 날 판매하면 되겠죠. 자, 그때도 그물 하나 쭉 거보시면 아, 힘이 약해지는구나 라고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이때는 고점으로 많이 올라온 상태니까, 예, 21선 하단선이 이탈할 때 바로 매도를 해주시면 좋겠죠. 예, 요거 한번 지워볼게요. 예, 그러면 어떻게 되죠? 예, 다시 한번 위쪽에 그물 한번 거주시는 거죠. 며칠 지나고. 그러면 아래쪽으로 여기는 상승각이 아직 살아있지만 이쪽은 하락각이 시작을 되죠. 예, 그러면 33일선이 꺾였다. 절대 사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상태로 쭉 가다가, 자, 241선, 33일선 각이 다시 한번 살아나는 순간 있죠. 예, 그쵸? 그러면 이쪽에서 금을 거놓고 각이 살아있고, 그 다음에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네요. 그쵸? 여기는 좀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데서 포기를 하고, 예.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금을 걷을 때 고점 기준으로 쭉 빼줄 때, 예. 요렇게 해서 33일선이 아래로 꺾일 때는 절대 매수를 하면 안 된다. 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21선 하나, 둘, 세 개의 선이, 예, 닿지도 못하고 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매매 타이밍을 잡을 때죠. 매매 타이밍을 잡을 때 이렇게만 잡으신다면 어려울 게 하나 또 없다. 예, 그러면 지금은 사면 안 되는 구간을 쭉 지나가고 있고요. 자, 이 상태죠. 33일선 다시 각이 살아나고 있죠. 네. 자, 각이 살아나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되죠? 21선 올라섰으니까 요날 무조건 사야 됐죠. 예. 종가 기준으로 11만 1,500원. 뭐 빨리 사신다면, 예, 저 싸게 사실 수 있겠지만 우선은 종가 기준으로 볼게요. 왜 근데 전문가들은 고가 기준으로 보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쵸? 자, 빵 치고 올라왔어요. 매도 사인을 아신다면 여기서 매도를 하셔도 되겠지만 못 하셨다. 그러면 예, 240선 살아있으니까, 예, 이 상태로 갖고 가신다. 살아있으니까, 예, 살아있으니까. 그러면 쭉 갖고 갔다가, 예, 종가 기준으로, 예, 아직 안 뚫렸죠. 예, 근데 각이 어떻게 됐죠? 꺾였죠. 그럼 어떻게 되죠? 예, 팔아야 되겠죠. 예, 그쵸? 이게 어려우신가요? 자, 이렇게만 해도 지금 몇 번이죠? 예, 수익이 얼마냐? 그러면 이 종목이 한 종목에서 국한돼서 그렇게 해라? 아니죠. 시드는 계속 돌려야죠. 그러면 요번에 대표적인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예, 대형주 위주로.
진짜 비싼 거 푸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많이 공부하시고 이해 안 되시면 몇 번씩 보세요. 몇 번씩 보시고. 예. 자, 삼성전자, 이것도 이제 삼성전자를 빗대서 이제 말씀드리는데, 자, 각이, 예, 기준으로 잡을게요. 바닥을 선을 하나씩만 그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쵸? 예, 그리고 61선 살아있으니까 61선 살아있을 때, 그리고 다시 올라갈 때, 예, 각을 잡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 예, 잡으면 되겠죠. 예, 그러면 뭐 고점 라인 다 잡히는 거 비슷하게 잡히는 거니까. 자, 33일선이 각이 살아있으면 팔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여기도 이렇게 보게 되면 각이 죽지는 않았어요. 예, 그래서 매도를 빨리 하시고 가는 거고, 그러니까 각 자체가 강하게 가파르게 올라간다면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만 끊어서 한번 볼게요. 자, 33일선이 우상향으로 왔는데 21선 빠졌죠. 그러니까 3일 3개의 선 자체를 빼빠뜨리면 안 되는 겁니다. 밑으로 맨 아래 파란 선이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색깔은 자기가 설정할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보면 되고, 세 개의 선 자체에 빠져나왔고 올라섰습니다. 이날이죠. 그럼 각을 한번 봐야죠. 예. 아직 죽지도 않았고 옆으로 평자로 기고 있습니다. 예, 근데도 세 개 선 위에 올려놨으니까 갖고 가야 되겠죠. 쭉 올라가는 거죠. 그럼 가파르게 33일선이 서 있죠. 이건 삼성전자로 봐드리는 거예요. 예. 가파르게 선이 서 있고 어떡하죠? 예. 무조건, 예, 그냥 간편하게 여기가 뚫리면 매도. 그쵸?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가격은, 예, 6만원부터, 예, 여기가 얼마죠? 예, 85,000원. 예, 한 달에 1,000만원 못 버시겠어요? 야, 너도 한 달에 1,000만원 벌 수 있어. 시드는 쌓이고 쌓입니다. 불리고 불리고. 반말해서 죄송합니다. 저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예, 저번에도 한번 하긴 했지만. 자, 우선은 세팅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 수익이 안 난다. 예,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뇌동매매 하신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급등주 따라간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이 종목만 파세요. 이 매매법만 죽어라 파세요. 이해 안 되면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 제가 만든 거지만 참 좋은 기법입니다. 저번에 이제 옛날에도 블로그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는데 아무도 따라 하신 분이 없어요. 대형주 위주로 하시고 중대형주. 조건 3개만 딱 지키면 되잖아요. 저 PBR 못 찾으시겠다면 패스하세요. 예. 33일선 우상향 종목. 그때는 61선으로 잡아드렸는데 제가 이제 좀 보완을 한 거예요. 그리고 더 고점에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시크릿입니다. 절대 공개할 수가 없고 저희 아들한테만 공개할 예정입니다. <laughs> 자, 그래서 그때도 한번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보완을 많이 한 거예요. 생각을 해보고. 예, 그래서 33일선이라는 선도 생소하실 거예요. 제가 만든 선이고, 예, 그리고 20선 자체를 세 개로 쪼개는 것도 생소하실 겁니다. 예. 자, 이제 좀 매끄럽진 않지만 진행이, 예, 이해가 되셨으면, 예, 심화편으로 지금 세팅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려우실 건 없고 HTS를 활용하자. HTS를 활용할 때 어떻게 하냐. 21선을 찍는다. 예, 이쪽에 있는 이동평균선을 찍고, 아이고 꺼지겠다. 꺼졌다. 방송사고가 났네요. 예, 잠시만요.
좀 그래도 인간미가 있지 않습니까? 방송사고도 나고. 예, 그렇죠. 자, 세팅 방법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팅 방법은 지금 주가 이동 평균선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여기 있는 숫자들이 임의로 있을 거예요. 임의로 있는데 첫 번째 20으로 바꿔주고, 두 번째도 20으로 바꿔주시고, 세 번째도 20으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33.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시가, 고가, 저가, 종가가 있는데, 예, 보통 보게 되면 종가 기준으로 많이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종가, 그리고 고가, 그리고 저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주시고요. 33일선은 무조건 종가, 그리고 색깔은 임의대로 알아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상태에서 33일선 PT 값만 2에서 3 좀 더 두껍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색깔만 놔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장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세팅이 마무리가 되거든요. 그럼 이런 식으로 또 모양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소형주들의 움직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신테카가 우선 떴으니까 신테카로 보여드린 거예요. 예, 자, 떠서 올렸죠. 올린 다음에 떨어지죠. 예, 근데도 우상향으로 가고 있죠. 예, 그 다음에 아직 바닥권에 21선을 뚫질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들고 가야죠. 예, 들고 가고, 자, 볼린저 envelope 볼 필요가 없죠. 그거보다 더 확실하니까. 자, 이 상태로 우상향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 21선 상선 21선을 타고 쭉 가고 있죠. 이거 팔아야 되나요? 예, 안 팔아도 되죠. 근데 여기서 사셨을 때 어때요? 흔드니까 빼버리죠. 예, 그럼 어떻게 돼요? 파시겠죠. 예. 여기서 샀으면 만약에 여기서 샀다. 예, 종가 기준으로, 예, 괜찮게 먹었죠. 예, 그 상태에서 아직 각이 서 있는데 왜 견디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왜 말씀드렸냐면 중대형주 위주로, 예, 매매를 하셔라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세팅 방법 어려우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예, 어렵지 않죠. 예, 뭐 어떤 종목을 비교해도 다 똑같습니다. 예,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린 거고, 예, 요것도 15분 정도가 됐네요. 예, 끝까지 보세요. 예, 세팅 방법 끝에 있으니까. 예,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